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날씨가 상당히 덥죠? 에어컨을 켜도 덥습니다. 예. 자, 오늘은 부동산 대출 관련해서 5분간만 짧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은요, 부동산 대출은요, 처음 부동산을 구매해 보신 분들은요, 이미 그 부동산에 대한 두려움을 이미 극복하신 분들이에요. 이미 한번 집을 구매했거나 오피스텔이라도 한번 사보신 분들은 자기가 그 대출 서류에 서명을 과감하게 하셨던 분들이잖아요. 그 대출을 하는 그 첫 경험, 얼마나 손 떨리고 마음을 졸였습니까? 밤을 뒤척이면서 잠을 설쳐가면서 우리가 대출 잘 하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 고민을 많이 하셨겠죠. 자, 그런데요, 이제 대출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두려움 때문에 부동산을 구입을 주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 부동산 책을 읽어보시면 항상 나오는 게 대출을 두려워하지 마라. 대출을 무서워하지 말라. 대출은 자산을 증식하는 하나의 지렛대다. 반드시 대출을 해야지만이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대부분 부동산 책의 다수를 이루고 있죠. 맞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런데요, 지금 현재 대출 규제가 엄청나게 심하게 되고 DTI니 뭐 D 여러 가지 있죠. 무슨 생각이 안 납니다. 하여튼 D 뭡니다. 하여튼 5개, 3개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죠. 다 그런 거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은 대출 안 해준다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해서 대출 안 해준다. 그런 DTI니 뭐니 뭐니 그런 용어가 생긴 겁니다. 예전에는 DTI 말고 다른 용어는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대출 규제, 가계 부채를 건전성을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엄청나게 좀 심하게 됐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집을 구매하셨던 다주택자, 저 같은 경우는 더 이상 대출을 안 해줘요. 왜냐면 제가 무슨 고급 공무원이라든가 엄청난 사업가에서 돈 수입이 엄청나게 많다 그러면 DTI니 DTQ니 DTR니 DTZ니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수입만 많으면 그냥 대출 잘 해줍니다. 그런데 고만고만한 투기 어린이들한테는 대출 절대 안 해주죠. 자, 그런데 제가 대출 쭉 해보니까 지금 현재 대출을 한 7개 정도를 했는데요. 더 이상은 이제 안 해줍니다. 안 해주는데 이 대출은 이미 과거 4, 5년 전에 했던 대출이었기 때문에 해줬지, 지금은 은행에 찾아가면 아예 문전박대를 당합니다. 그만큼 대출 규제가 강화됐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무주택자들이 보신다면 대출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라. 대출 이율이 예를 들면 4%다. 좀 올랐죠. 지금 옛날에는 1. 몇 퍼센트다 뭐 그런데 하는데, 실제로 대출 콜금리가 1. 몇 퍼센트고 2. 몇 퍼센트 오른다는 소식이 미국 금리 영향을 받아서 오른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죠. 미국 금리 영향을 받아서 금리가 계속 오를 것이다. 자, 그런데 장기적으로 말을 하면 대출 금리는 떨어지게 돼 있죠.
어떤 부동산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극심한 침체가 오면 좀 이율이 오를 수는 있지만 앞으로 전반적으로는 일본처럼 초저금리 시대가 올 것이죠. 그렇다면 이 금리하고 대출하고 어떤 상관이냐. 대출이 3%, 4% 정도 칩시다. 그런데 대출을 받아가지고 내가 월세를 내가지고 수익률 10% 달성해버리면 7%의 수익을 얻잖아요. 이것 때문에 대출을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대출 뭐 1억에서 50%, 60% 좀 대출해 주잖아요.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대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주택담보대출은 60%까지 줬죠. 그 해가지고 4천만 원 투자해서 6천만 원짜리 집을 사가지고 예를 들면 뭐 보증금 얼마 받고, 그래서 보증금으로 회수해서 빚을 갚고 월세를 또 얼마 받아가지고 그 월세로 이자를 얼마 내고 수익률이 10%다. 그러면 대출을 과감하게 실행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이걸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 10개, 막 20개, 30개 이렇게 쳐가지고 다주택자 몇천 채까지 막 생겼죠. 광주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다주택자가 2,000채라고 그러죠. 2,000채에서 3,000채 정도 된다 그러죠. 이 사람이 이미 기존에 이런 대출 시스템을 충분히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이제는 그게 불가능해요. 주택담보대출 안 해줘요. 그래서 힘들다. 그러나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충분히 제가 알기로는 2개까지 대출을 해주고, 네, 부부가 배우자가 담보를 해주면 3개까지 좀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현재 버티고 있는 이유는 바로 사업자 대출이에요. 뭐 강호론, 소호 사업자 대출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뭐 직장인이면 직장인 대출도 받아가지고 뭐 한 2개 정도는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주택담보대출이 그 이외에는 더 이상 안 해주더라. 그러나 사업자를 자기가 무슨 개인 사업자를 낸다든가 주택담보 임대사업자를 낸다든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또 겸업을 해가지고 사업자를 하면 사업자는 원리금 상환이 아니야. 지금 제가 다른 대출은 전부 다 원리금 상환으로 바뀌어가지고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내니까 거의 엄청난 부담이에요. 그런데 사업자 대출은 이자만 내도 되더라. 10년, 20년. 그리고 3년마다 2년마다 전화가 와. 1년마다 전화가 와. 원금 얼마 갚으라고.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